안녕하세요. 오늘은 우리의 사랑을 강탈해가는 BTS에 대해서 오래간만에 조금 얘기를 나눠볼까 합니다. 선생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오랜만이죠?
네, 오랜만입니다.
아, 제가 지난번에는 그냥 아무것도 모르고 잠깐 BTS를 이제 알기 시작하고 얘기를 했고요.
음. 네.
오늘은 그래도 한 뭐 이, 삼 개월 지났나? 또 계속 BTS에 집중하고 여러 영상 보고 하면서 조금은 좀 그때보다는 발전한 <laughs> 그런 심정으로 <laughs> 좀 얘기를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laughs> 네.
네, 그 같이 도와주시고요.
네.
음, 왜 사랑을 강탈한다는 멘트를 시작을 했냐면, 제가 이제 그 BTS 영상을 보러 다니면서 댓글도 달기도 하고 달린 댓글을 보기도 했는데, 그, 그러니까 애호가들을
네. 네.
음, 아미라고도 하지만 아마 덕후를 얘기하고, 이제 처음 덕후가 된 사람들이 스스로 자기를 입덕을 했다 그러면서 나는 사십에 입덕을 했네, 오십을, 오십에 입덕을 했네 하면서 이제부터라도 BTS 영상을 싹 다 볼 거야, <laughs> 이런 댓글을 보고 얼마나 웃었는지.
네. 네. 음. 네. 음. 예. 예, 예.
게다가 그 사람들이 내가 남자인데도 막 이런 말도 하고 그래가지고 이 BTS를 나만 좋아했던 게 아니고, 음, 뭐 일부의 사람이 좋아했던 게 아니고, 이거는 무슨, 아, 뭐라고, 어떤 여, 영향?
음. 음, 음. 음.
뭐 흐름?
음. 음.
파도? 뭐 이걸 넘어서 전 세계적인 그, 그 영향이라고 그래야 되나, 바람이라고 그래야 되나 해서, 아, 기쁨과 아주 뭐 경이로움과 뭐 그런 걸 늘려, 느꼈어요.
음. 음. 그렇지. 그렇지. 네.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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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지금도 저도 매일 그 유튜브를 저, 저 영상을 보지만 볼 때마다 즐겁고 볼 때마다 행복하고, 어, 또 그 나름 뭐 방탄 달려라, 음, 그거 보면 <laughs> 그렇게 재밌고, 예, 그래서 이 영상을 뭐 짧은 영상이나마 안 찍을 수가 없더라고요.
네. 그렇죠. 네. 네, 맞아요. 어. 음. 음. 네. 음. 아,
그래서 네, 오늘은 좀 같이 재밌는 얘기를 해보죠.
네. 네, 그래요.
예, 예, 예.
네.
그 선생님께서 뭐 먼저 하고 싶으신 얘기가,
어. 아, 저는 지금 선생님 말씀하신 중에서 이 BTS의 영향이라고 이렇게 말씀하셔서 제가 이런 쓰나미가 생각이 나요.
음,
어, 일본의 그 쓰나미라든가 뭐 이런 생각하면 그냥 뭐 어디 건물이고 뭐 차고 사- 상관하지 않고 다 그냥 쓸어버리잖아요.
음, 그렇죠. 싹쓸었죠, 진짜.
어, 그럼 지금 BTS의 영향이 뭐 인종이라든가 나이라든가 어떤 뭐 나라, 문화 이런 거하고 상관이 없는 것 같아요.
음, 음, 음. 오, 진짜 없는 것 같아요.
예.
맞아요.
그냥 이거는 그냥 하나의 쓰나미?
쓰나미가 아닌가.
음, 음, 음,
우리의 감성의 쓰나미, 문화의 쓰나미, 이것도 그런 쪽으로 생각을 해야겠다.
음.
그냥 다 휩쓸어 버리잖아요.
<laughs> 그러고 말이에요. 음,
어, 우리가 갖고 있던 어떤 고정관념, 또 내가 갖고 있던 어떤 성향, 또 내가 갖고 있던 어떤 뭐 시대적인 문화, 이런 게 지금은 다 벽이 없어지는 것 같아요.
음, 음. 아, 음,
다 무너졌다. 선생님 말씀 듣고 제가 이거 방탄의 쓰나미가 아닌가 이 생각이 잠깐 났어요.
음. 맞아요, 맞아요. 뭐 쓰나미보다 더 강한 게 있다면 더, 더 강하다는 걸로도 대신할 수 있는 그만한 영향력이고요.
음, 음, 네, 음, 네, 네,
그 어쨌든 우리가 이렇게 음, 겉으로 나타나는 BTS만 가지고 얘기할 때도 얘기가 한없이 할 수 있을 많지 있는데 또 그들이 지금 그렇게 세계 뭐, 뭐 견줄 수 없는 artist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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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어쨌든 누가 뭐 그들을 넘보겠어요?
어, 네, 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초심을 잃지 않고 순진하고 선하고 예, 우리 마음에 이렇게 행복을 주고 이런 그 큰 영향, 좋은 영향 변치 않고 가기 때문에 우리가 더, 더 그들을 사랑하는 것 같아요.
네, 네, 어, 맞아요. 음, 네, 네, 음, 그렇죠. 네,
그 해맑은 웃음, 그러니까 깔깔대는 뭐 웃음, 막, 아우, 그거는, 그건 진짜 쓰나미죠.
음, 음, 맞아. 음, 그거는 연출이 필요한 게 아니잖아요.
엄청난 쓰나미죠. 그쵸.
자기 본성에서 나오는 그 자연스러운 그 모습들이 그게 하나의 인성이 아닌가 싶어요.
응, 응, 응. 그렇죠. 음, 음, 맞아요. 인성이라고 그러죠.
어, 네.
음,
감추려고 하는 게 아니고 일부러 드러나려고 하는 게 아니고 자기 본연에 갖고 있는 그 그냥 그 그대로 있는 그대로 모습들이 나서 그 사람들은 그 감추인 거 드러내는 거 뭐 그런 것들이 다 그냥 어느 때는 다 드러나게 돼 있잖아요.
음,
그죠?
그쵸.
이건 어느 장면을 보나 어디를 보나 뭐 몰래 카메라를 보나 항상 똑같다는 거.
어디를 보나, 보나? 그러니까.
그러니까 사람이 살아가는 거는 어디나 다 통한다고 봐요. 어, 그런 데서 진짜 저도 어, 볼 적마다 어, 진짜 대단하다. 이렇게 열심히 하는 사람이 이 자리를 지킨다는 거는 이건 당연한 거 아닌가.
음, 음,
누가 이들만큼 이렇게 열심히 할 수가 있는가.
음.
진짜 대한민국에 저는 보배 물론 국보, 내 애국자.
보배, 보배. 국보, 애국자. 음,
어, 지금 그나마 지금 이런 pandemic 때문에 오히려 이게 더 값지지 않나.
음,
어, 누구나 그냥 집에서 손안에 스마, 스마트폰만 있으면 이들로 인해서 저희가 좀 행복도 누리고, 어, 네, 그, 그 공연을, 그 멋들어진 공연을 미국에 갈 것도 없이 제가 내 손 안에 있잖아요, BTS가.
음. 그쵸. 아, 멋있네. 우와.
내 손 안에 BTS.
어, 내 손 안에 BTS. 어, 괜찮은 표현이에요.
네. 아, 괜찮아요?
예.
<laughs> 네.
그러게 말이에요. 그 나는 진짜 그들이 그 정말 살인적인 스- 스케줄을 소화를 하면서 비행기 타고 여기서 저기 갔다가 얼마 또 안 돼서 또 저기 가야 되고 막 이런 그런 상황을 생각을 했을 때 어쩌면 그 위험, 위험 부담도 해야 되잖아요.
네. 음. 음. 네. 네. 그렇죠. 어.
그래서 제발 안전 안전 그랬는데 어떻게 이렇게 pandemic 때문에 가지 않고 우리나라에서 어, 평안한 우리나라 안에서 뭐 담을 수 있는 것, 담고 싶은 것 다 담아서 그쪽에서 원하는 대로 지난 지난번에 그래미상 그 공연 때도 우리나라에서 그들이 원하는 거 뭐 서울을 실어달라, 뭐 뭐 한강을 실어달라, 뭐 이래, 이렇게 요구하는 대로 얼마든지 편하게 우리나라에서 해줄 수 있다는 게 한편 또 pandemic이 있음으로 해서 그 반대 반대급부 뭐 그런 것도 행운을 누리게 됐다는 거가 참 다행이다 싶은 생각이 또 들기도 해요.
음. 네. 음. 그렇죠. 음. 음. 그럼요. 그렇지. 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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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게다가 그렇게 해서 영상을 만들어서 또 외화 획득은 또 얼마나 하겠어요. 어마어마하죠.
<laughs> 그렇죠.
예, 그래서 애국자란 말도 가미할 수 있고, 예, 행복 바이러스, 제가 좋아하는 행복 바이러스, 뭐 이런 말을 붙여도 하나 아낌없는 우리의 진짜 아름다운 BTS가 대한민국에 있다는 것이 엄청, 네, 저는 영광스럽게 <laughs> 생각합니다.
그렇죠. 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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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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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laughs> 그러니까 한 명 한 명이 기업이잖아요.
어, 그쵸.
네.
하나하나가 뭐 대기업?
네.
<laughs> 대기업이죠, 하나. 옛날에 우리 친구 하나가 아들을 장가를 보냈는데, 그 중학교 교사였거든요.
네. 네.
근데 그 반 학생들이 와서 막 선생님 결혼 축하한다고 막 공연하고 이랬는데 그때 엄마가 그러더라고요.
음. 음.
우리 아들은 걸어 다니는 중소기업이야.
음.
그랬는데 어, 이 BTS는 뭐 중소기업이겠어요?
음. 아니겠죠, 이제.
<laughs> 아니죠.
<laughs>
음, 그러니까 하여튼 몸조심하고 예, 그 아름다운 심성이나 예, 그런 거 잘 보존해가지고 음, 오래오래 우리 곁에 있으면 좋겠고요.
음. 네. 그렇죠. 음. 음. 음.
그다음에 나는 그 BTS를 음, 뭐라 그래요?
네.
서구 유럽에서는 자기들의 비틀즈보다는 조금 덜 뭐 생각한다는 게 많이 나타나죠.
음. 네. 음.
그죠?
그렇게 하고 싶은 거죠, 그쪽에서는.
음, 음.
네.
근데 우리가 볼 때는 BTS는 그들, 그, 그들 나름의 지금 현대를 대변, 대표하는 자기 나름의 어떤 그 범주가 완전히 확고하게 이제 구축이 돼가지고 견줄 게 없는 거죠.
음. 네. 음. 음. 네.
뭐 BTS를 뭐 넘어라, 그래미 상을 타라, 이런 거는 아니라고 생각을 해요.
그렇죠. 어, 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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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예. BTS를 따라와라, 다들.
음.
따라오고 BTS의 이름 아래, 이름 아래 주는 상을 받고 이, 이렇게 해야만 마땅하다고 생각을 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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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음, 어, 맞아. 선생님, 완전히 아미보다도 더한, 네.
<laughs> 너무 욕심이 많죠.
아, 그렇게 해야 돼요. 이제 대한민국이 어떤 나라인데요.
음, 그러니까요.
어, 세계의 중심.
그래서 음, 그래서 또, 음, 뭐, 저기, BTS가 훌륭한 만치, 또 BTS를 발굴하고, 또 그만치 또 성장하도록 뒷받침했고, 이제 또 뭐, 회사명까지 바, 바꾸고, 사업 형태까지 바꿨잖아요.
음, 음, 네, 네. 음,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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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하이브라고 바꾸고, 그렇게까지 이루는 방피디, 어, BTS들이 부를 때 힛뱅맨이라던가, 그 방방 피디도 일단 참 대단한 분이고, 존경할 만한 분이고, 그래서 저는 어디다가 댓글을 달을 때 반짝반짝 천재들 일곱에다가 방 피디까지 합해서 여덟, 여덟 천재의 별이 내 눈이 부시게 한다는 것도 제가 들었거든요.
대단하죠. 네. 아, 아, 네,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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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laughs> 썼거든요.
네. 야, 대단하시.
아, 대단하죠. <laughs>
네, 표현이 진짜, 어, 네.
그래서 일곱 별이 반짝반짝 눈이 부시다 했듯이, 네, 모두 우리 BTS 하이브 많은 발전과 네, 무한한 행복을 우리에게 계속 주기를 바라죠.
음, 음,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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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네. 선생님 하신 말씀이요? 제가 너무 많이 했죠?
아니요. 저는 그냥 늘, 어, 그, 자, 내 손 안에 BTS라고 했잖아요.
음, 너무 멋진 말.
그래서 언제 어디를 가나 우리가, 우리 국민들이 우선 응원해주고 또 사랑해주고 그런 것들이 자꾸 어, 널리 널리 퍼져서 전 세계에 힘들고 어려운 사람들, 그들의 가사를 보면 그들의 삶이 녹여져 있잖아요.
음, 음, 그렇죠.
그러면 그들만의 삶의 그 이야기가 아니고 모두의 어, 이야기도 될 수 있다고 생각을 해요. 각자 처해진 상황에서 그 가사도 자, 어, 자기네들이 또 보고 힘내서 우리가 좀, 그러니까 이런저런 선한 영향력을 끼치는 어, 대단한 그 선한 사람들.
음, 그렇죠. 음, 음, 음,
근데 제, 저도 지금 살다 보면 선한 사람들은 성공을 해요.
음,
그전에는 선한 사람들이 성공을 못하는 경우가 많은데 지금은 시대가 투명, 공정, 어, 선한 거 그런 쪽에서 굉장히 사람들이 이제는 머리가 깨이는 거죠.
음, 음, 음,
그래서 그런 것들도 하나의 그 변화라고 생각해요.
음,
그래서 지금 힘들어도 BTS 같이 성공할 수 있다. 어, 노력해보자.
음.
어, 이런 생각 저도 합니다.
네, 그래요. 맞아요. 그러니까 BTS의 영향으로 세상도 행복해지고 투명해지고 그 힘들었던 시기를 넘으면 어, 어, 우리에게도 밝은 날이 올 것이다.
음, 네. 그렇죠. 음, 음, 네. 음, 그렇죠.
예, 이런 희망과 믿음을 가지고 음, 그들을 밀어주고 우리 또한 힘을 내며 이렇게 좋은 세상으로 한 발 한 발 가야 되겠죠.
음, 네. 음, 음. <laughs> 네, 선생님 아주 표현이 정확하셨습니다.
네, 네, 네. 네, 감사합니다.
네.
그럼 오늘은 여기까지 할까요?
네. 네.
네, 네, 감사합니다.
네, 그렇죠, 뭐. 네. 네, 감사합니다.
네.